산악투어TV 구독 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키르기스스탄 콕투스 트레킹 코스. 카라콜에서 차량으로 이동하여 콕투스 입구, 콕투스 정상, 콕투스 출구로 트레킹 후 카라콜로 이동합니다. 콕투스 트레킹 3시간 11km. 콕투스 트레킹은 넓은 흙길 임도를 따라 양 옆으로 울창한 숲길을 오릅니다. 숲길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가문비나무가 멋지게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자작나무 숲이 나타나며 자작나무가 펼쳐진 숲은 순백의 숲으로 숲의 백미이며 피톤치드가 많은 치유의 숲입니다. 자작나무는 하얀 나무 껍질로 불에 탈 때 자작자작 소리를 낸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자작나무는 하얀 껍질로 순백의 흰 자작나무 숲이 펼쳐지고 하늘 높이 쭉쭉 뻗은 백색의 나무 그 자체가 멋진 그림입니다. 계속하여 소나무 숲이 트레일 옆으로 빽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알틴아라샨 콕투스 트레킹은 울창한 가문비나무, 자작나무, 소나무 등 숲길을 거슬러 정상을 지나 드넓은 초원지대를 따라 내려오는 편안한 코스입니다. 키르기스스탄 콕투스에는 수많은 종류의 나무를 가꾸어 숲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넘어야 할 산등성이가 나타나며 넓은 초원지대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알틴아라샨 콕투스 트레킹은 숲길과 야생화 초원지대를 걷는 완만한 산림지대로 11km, 3시간 정도 힐링 트레킹을 합니다. 초원에는 야생화들이 활짝 피고 산등성이의 나무들과 어울려 시원합니다. 콕투스 트레킹은 완만한 지형으로 힘들지 않고 편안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오솔길을 따라 해발 2400m의 콕투스 트레킹 정상으로 오릅니다. 정상으로 오르는 길은 해발은 높지만 힘들지 않습니다. 콕투스 트레킹 정상에 오르면 야생화가 나타나며 드넓은 광활한 초원이 펼쳐지며 조망이 시원하게 탁 트입니다.
펼쳐진 초원 위에는 키르기스스탄의 유르타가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몽골 초원에는 게르가 있다면 키르기스스탄 초원에는 유르타가 있습니다. 드넓은 초원은 야생화 화원으로 바뀌면서 뒤로 길게 이어진 산줄기와 푸른 하늘로 알프스 같습니다. 지천으로 피어난 환상적인 야생화 지대를 따라 내려갑니다. 펼쳐진 화원에는 예쁜 청보라꽃과 보라꽃의 야생화가 돋보입니다. 나무에 꽃이 핀 것처럼 마가목 열매가 빨갛게 익었습니다. 키가 큰 엉겅퀴 꽃들이 군락을 이루어 멋진 화원 같습니다. 엉겅퀴 꽃이 손을 흔들며 인사를 합니다. 산악투어TV 구독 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